우리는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 그런 순간을 만납니다. 모든 걸 걸고 준비했던 일이 생각지도 못한 순간 무너져 내리는 순간 말이죠. 때로는 수없이 많은 자원을 동원하고 남들이 보기엔 절대 실패할 리 없어 보이는 일조차 작은 빈틈 하나로 물거품처럼 사라지기도 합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그런 순간들이 무수히 존재합니다. 지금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무려 천사백여 년 전 무려 백만의 대군이 출정했던 인눈 앞에 끝없이 펼쳐진 군대의 행렬, 어둠을 밝히는 수천 개의 횃불, 그리고 필승을 외치는 수많은 병사들의 함성. 그러나 바로 그들은 한순간의 오만과 자만이라는 작은 균열 앞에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얻고자 하는 건 단순히 전쟁의 승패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인생에서 한 번쯤 만나게 될 그 작고도 결정적인 빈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 한번 꾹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백만이 넘는 거대한 군대가 적을 향해 진격합니다는 동아시아 역사상 전례 없던 규모의 병력, 말 그대로 인해 전술을 방불케 하는 대군이죠. 모두가 절대적인 승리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삼십만 별동 대중 겨우 이 칠백 명만 살아 돌아왔다고 전해질 만큼 상상을 초월하는 참패로 끝나고 만 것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오늘 세계 전쟁사의 길이 남은 백만 대군의 패배, 육백십이 년 수나라의 고구려 침공 이야기와 그 진짜 이유에 대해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에는 단순한 전쟁 이상의 깊은 교훈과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규모와 물량만 믿고 승리를 장담했던 한 제국이 어떻게 작은 나라 앞에서 무릎을 꿇었는지 그 숨은 이유들을 차근차근 밝혀보겠습니다. 혹시 설마 숫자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다고? 하고 의아해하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어보시면 왜 이 역대급 전쟁이 후대의 중요한 교훈으로 남았는지 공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천사백 년 전의 전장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거대한 야망과 백만 대군의 출정 때는 서기 육백십이 년, 한반도의 북쪽 경계선인 압록강 근처에 먹구름처럼 거대한 병력이 몰려듭니다. 중국 수나라의 황제 양제는 드디어 고구려 정벌을 명령했고 엄청난 대군이 국경을 향해 출정한 것입니다. 동쪽 변방의 강국 고구려를 정복하기 위해 백십삼만 명에 이르는 대군을 동원했습니다. 실제로 압록강변에 몰려든 수나라 병사들의 함성은 산과 들을 뒤흔들고 수많은 말발굽 소리에 대지가 진동했다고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지 구름 너머로 숱한 군기, 군지가 숲처럼 솟아올랐을 테니 국경을 지키던 고구려 수비병들은 그 광경에 숨이 막혔을지도 모릅니다. 그야말로 하늘을 뒤덮을 듯한 기세의 백만 대군이었습니다. 지원 인력과 운반병까지 합치면 이백만 명이 넘었다고 하니 그 규모는 가히 세계사적으로도 유례가 없었습니다. 수나라는 당시 동아시아를 통일한 초강대국으로 황제와 신하들 모두 이 정도 병력이면 고구려쯤은 쉽게 무너뜨릴 수 있다는 절대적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실제로 고구려는 그 무렵 여러 내분과 국력 저하로 전성기의 기세가 꺾인 상태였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거대한 수나라의 상대가 되지 못할 것처럼 보였죠. 황제 양제는 고구려 정벌을 통해 제국의 위용을 떨치고 자신의 업적을 세우겠다는 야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용이 작은 나라를 한 번에 집어삼키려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백만 대군이 국경을 넘어 행진할 때 그 장관은 황하가 범람하듯 압도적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이처럼 크고 강한 힘에 대한 과신과 오만이 바로 비극의 씨앗이 되고 말았습니다. 당시 수나라군 내부에는 우리가 이기지 못할 리 없다는 분위기가 팽배했고, 사령부는 세밀한 준비나 변칙적인 상황에 대한 대비보다는 단숨에 밀고 들어가 승리하겠다는 계획에 치중했습니다. 교만한 군대는 반드시 패한다. 교만한 군대는 병법의 경구를 그들은 간과하고 있었던 겁니다. 고구려의 위기와 지략 반면 고구려는 비록 국력이 예전만 못하고 왕실 내부 갈등도 있었지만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침착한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고구려 조정과 장군들은 무리하게 정면 승부를 하기보다는 지리적 이점과 방어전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기로 합니다. 한반도 북부와 만주 일대의 험준한 산악지형, 거대한 강과 깊은 계곡들은 외지에서 온 대군에게는 거대한 함정이나 다름없었죠. 고구려의 명장 을지문덕을 비롯한 지휘관들은 수나라 군대를 맞붙어 싸우기보다는 흩어지게 하고 지치게 만드는 데 주력했습니다. 심지어 을지문덕은 일찍이 수나라 진영에 거짓 항복 사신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는 교묘한 시한수를 남겼다고 전해지는데 그 내용이 흥미롭습니다. 귀신 같은 책략은 하늘 이치를 다했고 신묘한 계책은 땅의 이치를 다했노라. 전쟁에서 승리의 공이 이미 높으니 만족할 줄 알고 그만두기를 바라노라. 겉으로는 공손해 보이는 이 시의 뜻은 이미 네가 이룰 만큼 이뤘으니 이만 돌아가는 것이 어떻겠느냐 하고 넌지시 권유하는 것이었습니다. 을지문덕은 이렇게 멋진 글귀로 적장의 허를 찌르며 심리전을 펼쳤던 것이죠. 고구려는 이렇듯 상대의 빈틈을 엿보며 신중하고 영리하게 대응하고 있었습니다. 무리한 원정, 자연 환경이 된적. 수나라의 백만 대군이 고구려 땅으로 본격 진격을 개시한 때는 육월, 한여름 장마철이었습니다. 여기서부터 불길한 조짐이 나타났습니다. 압도적 병력도 때와 장소를 잘못 고르면 독이 된다는 것을 그들은 몰랐던 걸까요? 장마로 인해 하늘에서는 폭우가 쏟아지고 길은 금세 진창으로 변했습니다. 게다가 유월, 칠월의 무더위 속에 갑옷을 입고 행군하던 수나라 병사들은 극심한 피로와 갈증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보급로는 길게 늘어졌고 진창에 빠진 수레바퀴들은 식량과 물자를 제때 전선으로 나르지 못했습니다. 홍수로 강물이 불어나고 교량이 파괴되기 일쑤였으며 울창한 숲과 산악으로 이루어진 낯선 지형은 거대한 대열의 발목을 붙잡았습니다. 식량 보급이 늦어지면서 군량미가 바닥나고 굶주린 병사들의 사기는 떨어졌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습하고 더운 날씨 속에서 전염병까지 발생해 병사들이 쓰러지기 시작했습니다. 싸워보기도 전에 자연환경과 보급 실패가 수나라 군대를 서서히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이 원정에 동원된 어느 무명병사의 눈으로 상황을 들여다볼까요? 그는 연일 퍼붓는 비에 온몸이 흠뻑 젖은 채 진창길을 걸었습니다. 발은 물집투성이가 되고 배에서는 꼬르륵 소리가 납니다. 옆을 돌아보면 동료 병사가 고열에 시달리다 쓰러지고 말은 진흙탕에 빠져 움직이지 못합니다. 지휘관의 욕설과 채찍질 소리가 들리지만 모두가 지쳐 눈빛이 풀려갑니다. 전투를 치르기도 전에 절망감이 서서히 퍼져나갔을 것입니다. 이렇게 자연과 환경이 이미 수나라군의 적이 되고 말았습니다. 수나라 조정의 계획은 애초에 단기간에 승부를 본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원정이 길어지며 장기전으로 접어들자 거대한 병력은 오히려 짐이 되었습니다. 병사가 너무 많다 보니 그들을 먹이고 움직이는 일 자체가 감당하기 어려운 과제로 변한 것이죠. 오죽하면 군대가 지나간 뒤에는 풀이 한 포기도 남지 않았다는 말까지 나왔을까요? 자국 영토에서 멀리 떨어진 땅에서 그 거대한 숫자는 오히려 자신들을 허기지고 병들게 만드는 원인이 되고 있었습니다. 전략의 승리. 지연전과 살수 대첩 한편 고구려군은 정면 대결을 피하면서도 결코 수나라군의 움직임을 놓치지 않고 끊임없이 흔들어 놓았습니다. 고구려의 기병대와 유격대들은 치고 빠지는 기습전으로 후방이나 보급부대를 계속 괴롭혔고 일부러 길을 비켜주며 수나라 군대를 평양성 깊숙이 유인하기도 했습니다. 을지문덕 장군은 일부러 적의 공격을 몇 차례 피하면서 상대가 방심한 채 더 깊이 진격하도록 유도했죠. 고구려의 이러한 지연전과 유인책은 결국 수나라 별동대 삼십만을 고구려의 수도 평양 근처까지 끌어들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그때쯤 수나라 병사들은 이미 극도로 지쳐 있었습니다. 예상과 달리 고구려군 주력은 끝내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그 사이 수나라의 보급선은 끊겨 식량도 거의 떨어졌습니다. 멀리 낯선 땅 한복판에서 고립될 위험을 느낀 수나라 장수들은 마침내 퇴각을 결정합니다. 이것조차 사실 고구려의 의도대로였습니다. 수나라 별동대가 왔던 길을 되돌아 후퇴하기 시작한 순간 고구려군은 결정적인 반격을 준비했습니다. 퇴로에 있던 살수, 사스레, 오늘날의 청천강 부근이 최후의 전장이 되었습니다. 이 지역에서 고구려군은 지형을 최대한 활용한 함정을 파놓고 기다렸습니다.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고구려군은 미리 강상류에 둑을 쌓아 물을 가둔 뒤 수나라 군대가 방심하고 강을 건너기 시작할 때 한꺼번에 물을 방류했다고 합니다. 갑자기 불어난 급류에 수나라 병사들은 속수무책으로 떠내려갔고 혼란에 빠진 찰나 고구려군이 사방에서 일제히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계 전쟁사의 길이 남은 살수대첩입니다. 완전히 지칠 대로 지친 상태에서 기습을 당한 수나라 별동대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물에 휩쓸리고 이어지는 매복 공격에 각계 격파당했습니다. 그 기세 등등하던 삼십만 대군은 순식간에 붕괴했고 살아남은 자는 거의 없었습니다. 삼국사기 등의 기록에 따르면 삼십만여 명 중 고작이 칠백 명만이 간신히 살아 돌아갔다고 하죠. 믿기 힘든 수치이지만 그만큼 압도적인 대패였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강물은 떠내려온 시신으로 가득 차서 흐르지 않을 지경이었다고 하니 그 참혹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내부 문제와 지나친 규모의 역효과 이토록 처참한 패배를 불러온 요인은 비단 자연환경과 고구려의 전략만이 아니었습니다. 수나라 군사체계 내부의 문제도 컸습니다. 황제 양제는 멀리 후방에서 중앙집권적으로 군을 통솔하며 작은 부분까지 직접 지휘하려 했습니다. 현장에서 발빠르게 결정을 내려야 할 지휘관들은 황제의 눈치를 보느라 자율성을 발휘하지 못했고 급변하는 전황에 유연하게 대응하기 어려웠죠. 지휘체계의 경직성이 낳은 비극이었습니다. 반면 고구려 측은 을지문덕 같은 장수가 상황에 따라 전술을 조정하며 기민하게 움직일 수 있었던 것이 큰 차이였습니다. 또한 지나치게 방대한 병력 그 자체가 만들어낸 문제들도 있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병참과 통신의 혼란이 대표적입니다. 백만 명이 넘는 병력이 한꺼번에 움직이다 보니 명령이 말단 부대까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서로 다른 경로로 진격하던 부대들은 서로 연계가 어긋나기 일쑤였고 한 곳이 뚫리면 전체가 우왕좌왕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게다가 황제가 급히 긁어모으다시피 편성한 거대한 군대에는 훈련이 부족한 병사들도 다수 포함돼 있었습니다. 숫자만 많았지 모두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정예군과는 거리가 있었던 것이죠. 결국 백만 대군은 그 무게를 스스로 지탱하지 못하고 와해되고 만 것입니다. 요컨대 수나라 원정의 실패에는 복합적인 요인들이 한꺼번에 작용했습니다. 악천후와 보급 차질 같은 자연 환경의 방해, 황제의 독단적 지휘와 비대한 병력 운용 실패 같은 내부적인 문제, 그리고 그 틈을 파고든 고구려의 영리한 전략이 맞물려 빚어낸 참패였던 것이죠. 패배의 여파와 역사적 의해, 수나라의 몰락, 살수대첩으로 대표되는 육백십이 년 고구려 원정의 실패는 수나라에게 치명적인 타격을 입혔습니다. 눈부신 대제국을 건설했던 수나라는 이 한 번의 거대한 패배 이후 국력이 급속히 소진되었죠. 백성들은 계속된 전쟁 동원과 과중한 세금에 분노했고 곳곳에서 반란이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육백십사 년까지 수나라는 고구려를 상대로 몇 차례 더 전쟁을 시도했지만 모두 별 성과 없이 막대한 희생만 치렀습니다. 그리고 불과 육백십팔 년 살수대첩이 있은 지 육 년 만에 수나라 황제 양제는 부하들에게 살해당하고 왕조는 문을 닫고 맙니다. 초강대국을 자부하던 제국이 한순간에 오만과 무리수로 얼마나 허망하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이후 중국에는 당나라가 들어섰지만 고구려를 완전히 굴복시키기까지는 다시 수십 년이 걸렸습니다. 당태종 이세민조차 초기 고구려 원정에서 패배를 맛본 후 신중하게 전략을 재정비해야 했습니다. 심지어 훗날까지도 중국인들은 고구려를 두고 수나라의 백만 대군을 물리친 나라로 기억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사건이 남긴 충격과 인상은 컸던 것이죠. 세계 전쟁사의 상징적인 사, 수나라의 백만 대군 패배는 세계사적으로도 매우 특별한 사건입니다. 고대 유럽을 살펴봐도 십만 명 이상 동원된 전투조차 손에 꼽을 정도였는데 이 전쟁에는 그보다 몇 배나 많은 인원이 동원되었습니다. 동서고금을 통틀어 이토록 많은 병력이 한꺼번에 패퇴한 사례는 극히 드문 일입니다. 나폴레옹의 러시아 원정이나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부 전투들이 비견될 만하지만 고대의 전투로서는 거의 전무후무한 규모와 결과였죠. 실제로 역사는 반복됩니다. 천이백여 년 뒤인 천팔백십이 년 나폴레옹이 약 육십만 대군을 이끌고 러시아의 원정을 갔을 때도 혹독한 겨울 날씨와 러시아군의 초토화 작전 앞에 참혹한 퇴로를 겪었습니다. 이십 세기 중반에는 히틀러의 거대한 군대가 스탈린그라드 전투에서 오판과 보급 차질로 무너진 일도 있죠. 이렇듯 시대를 막론하고 숫자만 믿고 무리하게 밀어붙인 전쟁은 종종 예상 밖의 파국으로 끝나곤 했습니다. 또한 이 패배는 숫자가 곧 승리가 아님을 보여준 결정적 사례로 자주 언급됩니다. 거대한 군세도 잘못 이끌면 작은 상대에도 무릎을 꿇을 수 있다는 사실이 만천하에 증명된 것이니까요. 이후 많은 역사서와 병법서는 이 예를 들어 전쟁에서 전략과 지휘, 자연 환경에 대한 고려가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하곤 했습니다. 과유불급, 과여부지.
즉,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하다는 옛말처럼 수나라의 이 원정은 제국의 과도한 욕망이 부른 파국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리스의 의사이자 철학자인 히포크라테스도 과도한 것은 언제나 자연을 거스른다고 경고했죠. 수나라의 공격은 너무 크고 한꺼번에 이루어진 탓에 오히려 자연의 섭리를 거슬렀고 결국 자기 자신을 파괴하는 결과를 가져온 셈입니다. 물론 모든 전쟁에서 대군이 패하는 것은 아닙니다. 숫자가 주는 물리적 힘은 분명히 무시할 수 없는 요소죠. 훗날 당나라와 신라의 연합군은 결국 고구려를 멸망시키는 데 성공했고 몽골 제국처럼 철저한 준비와 조직력으로 대군을 효율적으로 운용한 사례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러한 승리는 철저한 보급 관리와 현명한 전략이 뒷받침되었을 때 가능했다는 사실입니다. 수나라 원정처럼 준비 없이 오만하게 밀어붙인 대군은 오히려 거대한 모래성에 불과했습니다. 이는 역사가 준 냉혹한 가르침입니다. 이 고대 전쟁 이야기는 단순한 옛날 얘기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묵직한 울림을 줍니다. 교만함 속에서는 승리가 자라지 않는다는 진리가 녹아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압도적인 자원과 힘을 가졌더라도 기본을 무시하고 상대를 깔보며 나아가면 예상치 못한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는 국가와 전쟁뿐 아니라 우리의 일상사나 기업 경영, 인생 계획에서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때로는 너무 많고 크고 빠르게 이루려는 욕심이 실패를 부르는 함정이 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돌아보는 겸손함, 그리고 환경과 상황을 읽는 지혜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앞에 거대한 목표나 프로젝트가 있나요? 숫자나 겉모습의 규모만 믿기보다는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철저히 준비하고 작은 변수도 놓치지 않는 지혜가 필요할 것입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하고 큰 성과도 기본에 충실할 때 비로소 내 것이 되는 법이니까요. 육백십이 년 살수대첩에서의 백만 대군 참패 이야기를 돌아보며 우리는 다시 한번 숫자와 겉으로 보이는 힘의 허망함을 느끼게 됩니다. 전쟁은 머릿수로만 하는 게 아니다. 이는 역사가 증명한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의 교훈을 한마디로 압축하는 격언을 떠올려 봅니다. 고사성어 교병필패, 교빙비빠이. 즉, 교만한 병사는 반드시 패배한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수나라의 운명을 생각하면 이보다 더 어울리는 말도 없겠지요. 백만의 군세를 한순간에 잃은 수나라의 사례는 오늘날까지도 자만심은 패배의 지름길, 임을 일깨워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얻어야 할 것은 단지 역사의 교훈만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삶에 숨겨진 지혜와 겸손의 힘일 것입니다. 인생도 결국 작은 전쟁과 같습니다.
누구나 때로는 크고 빠르게 성공하고 싶어하고 눈앞에 보이는 숫자와 화려한 결과에 쉽게 현혹되곤 합니다. 하지만 진짜 인생의 승자는 늘 조용히 자신의 길을 가는 사람, 겸손하게 배우고 지혜롭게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역사는 숫자가 아니라 마음으로 이기는 사람들의 손을 들어줍니다. 바로 당신처럼 말이죠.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삶에 작은 빛이 되기를 바라며 여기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숫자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 세상을 움직입니다. 지금까지 역사 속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삶을 응원하는 여러분의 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